네, 이어서 한번 이제 계속 얘기를 논의해 보면 좋을 것 같은데요. 어, 특히 이제 이 긴급재난지원금 같은 이 재난기본소득 지급에 대한 이 여론의 흐름들이 뭐가 있을지 한번 좀 설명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네, 그 김경수 경남 어, 도지사가 삼월 팔일 국, 모든 국민에게 재난기본소득 지원을 제안하고, 그다음에 그에 따라 가지고 또 그 이후에 이재명 경기도지사도 이에 동조하면서 재난기본소득과 관련돼 있는 언론 보도들이 많이 나오기 시작했죠. 삼월 초부터 이제 우리가 이와 관련돼 있는 부분들이 나오기 시작했는데요.
음,
이후에 이제 청와대도 어 코로나 십구의 대책을 위한 추가 추경을 이제 그 언급하면서 아까 제가 앞서 말씀드린 그런 이유 등을 포함해서 또 저, 그 칠십 퍼센트 그를 이렇게 자른 것도 형평성까지도 다 고려하고 국제, 우리 대통령님의 그 국정 철학까지 다 포함을 해가지고 이제 이런 부분을 해야 된다고 했죠. 근데 그때 이제 우리가 또 이제 많이 그 인용됐던 부분들이 이제 조셉 그 스티글리츠하고 그다음에 맨큐 유명한 분이죠. 폴 크루그만 등의 이제 우리 그 관련돼 있어 경제학에 이제 그 관련돼 있는 그 해외 석학들도 결국 이제 이러이런 이유로 제가 아까 앞서 말씀, 말씀드린 그런 이유 등으로 인해서 정부가 국민에게 직접 현금을 지급하는 방식의 그 대규모 정부 지출이 필요하다라고 이렇게 이제 또 지원을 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재난기본소득에 대한 어떤 개념을 이제 뭐 개념적인 것보다는 재난기본소득이라는 컨셉을 도입을 하면서 이러한 것들이 결국은 우리 경제를 살 수 있는 그 어, 좀 바른 방향이다라는 거에 이제 정책적인 그 힘을 이렇게 가지게 되는 부분이 있었습니다. 근데 재난기본소득에 대한 국내 여론조사도 한번 살펴보면은 초창기에서는 이거 반대를 많이 했어요. 그래서 이제 어, 그 뭐, 뭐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죠. 근데 이제 그, 어, 뭐 등등에 대한 그런, 어쨌든 뭐 여론을 그랬는데 이게 이제 점점 이제 반대에서 이제 찬성적으로 변하고 있습니다.
재원 마련들이라든지
그래서 이제 삼월 삼일 우리 그 리얼미터 조사에서 보면 재산, 재난 기본소득 그 도입에 대해 찬성이 한 사십삼 퍼센트 정도, 반대가 사십칠 퍼센트 정도 됐었거든요.
음,
근데 사월 일일 날 한 달 뒤에 조사를 해보니까 찬성이 한 오십팔 퍼센트 정도, 반대가 한 삼십칠 퍼센트 정도 이렇게 됐다는 거죠.
음,
그래서 다른 여론조사 기관도 비슷한 그런 경향을 보였는데요. 사월 팔일 날에 또 리얼미터 조사를 했던 거를 이렇게 신문지상에 통해서 살펴보니까 긴급재난지원 대, 어, 긴급재난지원금의 그 대상을 누구로 할 거냐. 그래서 이제 전 국민으로 확대한다라는 주장의 평가를 이렇게 물었었는데 찬성이 오십팔 퍼센트 이상이었죠.
어, 이게 제가 이제 벌써 뭐 한 삼 주 전에 이런 거와 관련돼 가지고 저희 조심스러운 개인적인 의견들도 말씀을 좀 드렸습니다만은 그 지난번 그 보시면 되는데요. 이 반대 응답에 비해 가지고 어, 찬성 응답이 이제 전 국민으로 지급된다는 게 점점 높아지고 있습니다. 이제 이게 보편적으로 우리가 재난 긴급 그 지원금에 대한 이제 이해가 높아지기 시작한 거죠. 국민들이 이게 이제 이 국가가 어, 기본소득을 주는 것이 아니라 재난에 닥쳐서 우리가 국민으로서 어, 이러한 부분들을 받아야 된다라는 그런 컨셉으로 이제 전환이 된다라는 게 어느 정도 이제 보편적으로 국민들에게 받아들여졌던 결과가 아닐까 이렇게 싶고요.
음, 좀 특화 상황. 음,
근데 중요한 건 뭐냐면 이 지원금이 빠르게 지급이 된다는 겁니다. 아까 이야기했지만 경제가 무너지기 전에 빠르게 지원이 돼가지고 이 소비가 일어나게끔 만들어줘야 된다는 게 제일 중요하거든요.
음,
근데 이게 지금 벌써 두 달 가까이 진행이 되고 있는 게 지금 제일 큰 이슈인 거죠. 이미 그 독일을 포함한 유럽 그리고 미국 전 국민에게 이미 다 시, 지급 실시했습니다. 미국에도 그, 그 일 인당, 뭐 좀 이따 설명 또 하겠습니다만 일 인당 그, 그 천이백 불, 그죠? 그래서 이제 부부 가면 이천사백 불, 그 다음에 그 자녀들에게는 일 인당 오백 불, 뭐 이렇게 지원해서 사 인 기준으로 보면 미국 같은 경우에는 자녀 둘 하면 삼천사백 불, 요렇게 해서 한 가구의 지원금을 묻지도 따지지도 않고 개인 기준으로 해서 개별적으로 지급을 하고 있습니다.
음.
요게 이제 지금 현재 그 지급이 끝난 거죠. 미국이 지금 이렇다 저렇다 이야기하더라도 그 저기 아이알에스, 아이알에스에서 뭐죠? 그 국세청에서 바로 돈을 갖다 개인 통장으로 바로 그냥 돈을 보내주는 거죠. 이러한 결정들이 빠르게 일어나야 되고 시급한 것이 제일 중요하기 때문에 우리가 현재 지금 잘 경제가 어쨌든 버티고 있지만 이런 부분들이 더 타격을 받지 않기 위해서는 빠르게 실행하는 게 무엇보다도 우선적일 것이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네, 아, 그 여론, 여론에서도 이제 좀 이 재난에 대한 이제 단순히 복지성가 아니라 이제 국민들이 같이 이 위기를 함께 좀 극복해보고 좀 이렇게 함께 대응할 수 있도록 하는 차원의 이제 그 제시가 되는 것 같은데요. 그래서 이제 저희가 이번에는 이제 그 재난 기본소득과 또 이 긴급재난 지원과 관련해서 쟁점들이 좀 많이 있는 것 같은데요. 그래서 이것들에 대해서 저희가 한 장점, 쟁점 한 네 가지로 정도 살펴보고 이걸 하나하나씩 좀 살펴보면 좋을 것 같은데요. 이 첫 번째, 이, 이 지급 대상을 이제 취약계층, 예를 들어서 뭐 기초생활수급자라든지 또 실직 상황 뭐 이런 취약계층으로 할 것인지 아니면 이제 아까 보편성에 대한 얘기처럼 이제 국민 모두로 할 것인가에 대한 이제 문제가 좀 제기되고 있는데 이런 부분은 저희가 어떻게 좀 바라봐야 될까요?
어, 사실 지금 이제 지급 대상을 선정하는 문제에 있어서는 이제 어제부로 이제 합의가 되었지만 사실 여러 가지 이슈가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재난기본소득 혹은 재난긴급지원금과 관련해 가지고 최대 쟁점이 바로 요 부분이었는데요. 현 정부가 가진 국정 철학이 분명히 있는 거고요. 그 다음에 이제 그 여론도 있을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합의의 문제가 있어야 되니까. 그 다음에 이제 정부와 야당, 여당, 정치권에 대한 문제도 지금 분명히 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부분들이 이제 첨예하게 대립이 되면서 어쨌든 정부, 우리 저 정부의 그 국정 철학에 근거해서 칠십 퍼센트로 했다가 지금 이런 부분들이 여론의 추이라든지 어떤 여러 가지 공감대가 또 달라지면서 이게 이제 백 퍼센트 어, 지원을 하는 형태로 해서 가고 있는데요. 또 여기에 대해서 또 말이 많죠, 지금. 근데 어쨌든 정부의 지급 대상 기준 소득 하위 칠십 퍼센트에 대한 선별적 지급이 생계 안전 및 경기 회복 효과가 크고 한정된 재원의 그 효율적 사용이라는 측면에 있어서는 되게 중요했습니다. 더군다나 제가 지난번에도 말씀드렸습니다만은 이 하위 소, 소, 소득 하위 칠십 퍼센트 혹은 소득 하위 부분에 있는 사람들이 쓰는 돈의 그 방향과 상위 소득자들이 쓰는 돈의 방향이 다릅니다.
음.
어디에 돈을 쓰는지가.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우리가 이해를 해야 되고요. 그런 부분들을 고려해 가지고 이제 칠십 퍼센트를 정했으면 정했는데 이게 사실 이제 경, 또 이슈가 되는 게 계층별로 이게 도대체 얼마 정도로 피해가 되고 있는지, 어 그러면은 그 저기 고소득자들은 피해를 안 보냐, 뭐 이런 문제들이 있을 수 있잖아요.
음.
그러니까 이런 부분들, 또 피해자 선별과 관련되어 있어서 그걸 다 파악하려고 그러니까 시간이 너무 많이 걸리는 거예요. 또 행정 비용은 어떻게 할 거냐, 이런 뭐 여러 가지 이슈들이 있고, 아 돈을 받으면 이건 야 너는 가난해서 돈 받는 거 아니냐라는 낙인 효과 문제, 뭐 이런 것도 올 수 있죠. 그죠? 그리고 이제 이게 칠십 퍼센트 그럼 칠십일 퍼센트 된 사람과 칠십 퍼센트인 사람은 육십구 퍼센트인 사람은 무슨 차이가 있느냐, 이런 문제, 불공정성에 대한 문제도 또 있을 수 있는 거죠.
음.
그래서 이제 그 이유 때문에 전 국민을 대상으로 지급하자라는 부분들이 있었었거든요. 그리고 실제 많은 국민들이 이런 것들은 결국 전 국민으로 가야 되지 않느냐. 그래서 이제 그 정부가 이제 현재 그 자발적 기부를 어 전제로 한 백 퍼센트를 이제 발표를 하고 어제부로 그 전 국민에게 이제 그 추후 이를 어떻게 어 선정할 수 있을 것인가에 대한 부분들을 더 논의를 하겠지만, 결국 시급성을 요하는 이 부분들을 빠르게 그 가야 된다는 게 제일 중요한 부분입니다. 물론 우리 국, 저 정부에서도 그걸 충분히 인식하고 있지만 계속 이 정부에서는 이 합의되지 못하는 부분들로 이 이슈가 되고 있으니까 아마도 이거는 처음 우리가 또 이런 것들을 겪으면서 어떤 식으로 이러한 부분들을 해결해야 될 건지에 대해 가장 합리적이고 효율적인 방안을 만들려고 하다 보니까 이 고심 끝에 나온 결론이긴 하지만, 제가 기본적으로 좀 말씀드리신 결국 과도한 처방이 미진한 처방보다는 일반적으로 낫습니다.
음.
그러니까 버리더라도 과도하게 가야 된다. 이런 긴급적인 상황에 있어서는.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어떤 합리적이고 최적화되는 논리로 갈 문제가 아니라, 이건 우리가 탁상으로 이렇게 할 문제가 아니잖아요. 그래서 너무 오랜 시간을 끌고 있는 부분이 가장 아쉬운 부분이라고 저는 좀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네, 말씀하신 대로 저희가 미래에 대한 변화는 아무도 이거를 맞다 틀리다 할 수가 없는 부분인데, 그 세세하게 따진다 하여서 그 어느 정도 효과가 있는지도 사실은 알 수가 없는 부분인데, 그런 부분에 있어서는 네, 또 혹시 좀 더 공감되는 부분이고요. 또 이제 그 이 대상에 대한 이 쟁점에 이어서 이제 또 두 번째로 또 이 또 많은 이슈가 되고 있는 게 이 재난 기본소득을 이제 소비 쿠폰이나 뭐 지역 화폐 등을 통한 이제 현금성으로 지급을 할 것인가, 아니면 이제 뭐 감세라든지 대출 뭐 이런 걸로 해서 간접적으로 지급하는 것이 좋을지, 이거에 대한 논의도 좀 많이 있거든요.
맞습니다. 그 이런 부분들도 또 이제 중요한 이슈가 되는 거죠. 근데 이제 우리가 지금 여기서 놓치지 말아야 될 거는 크게 두 가지입니다. 제가 볼 때는 그래요. 첫 번째는 뭐냐면은 이거 긴급하다는 거죠.
음.
소득이 없는 거에 긴급해가지고 그걸 어떻게 대처할 것이냐. 그럼 두 번째는 이슈가 되는 게 뭘 것 같습니까?
음.
효과가 있어야 되는 거예요.
아, 그쵸, 그쵸.
효과가 있어야 되는 거예요. 그렇잖아요. 우리가 지금 바로 시장에다가 이거 물건을 사주게끔 해서 경제가 돌아가줘야 되는 게 이게 더 중요한 거거든요. 근데 이제 이게 감세, 대출 하려고 그러면 정부가, 왜냐면 대출의 개념은 이미 이제 상당 부분 돈이, 돈의 액수가 굉장히 큰 거거든요. 대출하려면 어떻게 됩니까? 가가지고 서류 작성해야 되는 거죠. 근데 서류라는 게 뭡니까? 조, 조건이 있잖아요. 조건이.
음.
이거 심사해야 되잖아요. 또 서류가 맞는지 안 맞는지. 그럼 어떻게 해야 됩니까? 이거 안 맞으면 못 받는 거예요.
그쵸. 또
시간 낭비하는 거예요. 그럼 어떻게 합니까? 자괴감 생기는 거죠. 막 허탈하고, 아 이거 안 된다고 했는데 갔는데 이거 안 되는 거예요.
된다고 했는데.
이런 이런 조건 때문에. 그리고 실제 돈 빌려 가는 사람이 누굽니까? 돈 없는 사람들이거든요. 보통 자격에 해당되지 않아서 더 크다는 거죠. 나 감세한다 그러면은, 아니 내 세금이 없는데 실제 무슨 감세를 합니까? 그러니까 이런 부분들을 우리가 한번 생각해 보면 직접적인 효과를 줄 수 있는 길로 가야 되지 않느냐라는 거죠. 국내 및 세계적인 추세를 한번 보시면 대상자에게 보통 다 이런 이유 때문에 직접적으로 현금을 지급하고 있는 거죠. 뭐 쿠폰 포함해서 그렇긴 한데요. 근데 그러면 우리가 쿠폰으로 가야 되느냐, 현금으로 가야 되느냐, 이 문제도 있는 거거든요. 그 긴급재난지원금 같은 경우에는 보통 이제 현금 지급으로 우리가 지금 이제 설정을 했죠. 근데 이제 독일 같은 경우에도 자영업자와 소규모 자영업자를 대상으로 해서는 코로나 즉시 지원금을 신청하면 얼마를 줍니까? 일만 사천 유로, 우리나라 돈이 한 이천만 원 정도를 바로 묻지도 따지지 않고 주는 겁니다.
어.
왜? 이걸 쓰라는 거죠. 일 년간, 지난번에 제가 말씀드렸습니다만 일 년간 우리가 잃어버릴 게 지디피 한 십 퍼센트 정도 된다라고 지금 보고 있습니다. 지디피 십 퍼센트 정도 되면 어, 뭡니까? 이게 이제 우리가 소득으로 보면 어, 우리 소득을 갖다가 보전, 가구당 어, 소득을 갖다가 보전해줘야 될 거 아닙니까? 보전해 주려고 그러면 어떻게 됩니까? 한 가구가 오천만 원에서 천만 원, 어, 일억 정도 번다고 하고 가정을 하면 한 가구가 그렇게 번다고 가정하면 거기에 한 해당하는 십 퍼센트는 최소한 좀 보전이 될 수 있는 형태로 지원을 좀 해줘야 되지 않느냐는 거죠. 저는 그런 게 있다 치고, 두 번째는 이제 미국 같은 경우에는 아까 제가 말씀드렸습니다만은 이제 사 인 기준으로 성인 두 명, 그 다음에 이제 자식 그, 그, 저 자녀 둘 이렇게 하면은 일 인당 성인 일 인당 이천이백 불, 자녀 오백 불, 토탈 약 삼천, 어, 삼천사백 불을 이제 묻혀 따지지 않고 바로 통장으로 현금으로 준다는 거죠. 어디에 쓰든지 그렇게 준다는 겁니다. 우리나라는 이제 이런 것도 이제 또 고려를 해가지고 어떻게 합니까? 이제 그 경기도 같은 경우에도 이 돈이 예를 들면 탕진을 하게 되면 안 된다는 거죠. 그 다음에 이제 어느 사람들은 돈이 어느 정도 여유가 있는 경우에 예를 들면 저축을 하게 된다든지 이렇게 해서 경, 경제가 안 돌아가게끔 하는 이런 방식으로 가면 안 된다라는 부분이 있어가지고 이제 지역화폐, 지역 상품권 이런 식으로 간다는 거죠.
저축.
그래서 이제 그런데 이런 긴급 재난 상황에서 이제 이런 식으로 하게 됐을 경우에 그 어떤 또 문제가 발생을 하게 되냐면 요즘 많이 나오는 거죠. 이제 뭐 조금 이따가 우리 또 이야기할 거죠. 그런 부분은 카드깡 문제라든지 뭐 상품권 그를 이제 현금으로 이렇게 바꾸는 이런 문제들도 지금 생길 수가 있는데 이런 것들은 조금 뒤에서 이야기를 드리겠습니다. 이와 관련돼서 또 문제가 또 생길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이 있을 수 있어서 무엇을 하느냐가 더 나은가에 대한 것들은 조금 더 이따 이야기를 하고요. 중요한 건 뭐냐면 어쨌든 저쨌든 그런 마이너한 부분들이 생긴다 하더라도 중요한 거는 이런 긴급한 재난 상황에서는 과도함이 모자람보다 낫다는 상황인식을 통해 가지고 추후 시간을 두고 어떻게 보완할 건지에 대해서 다양한 형태로 신청자들을, 신청자들이 가지는 히스토리를 가져, 저기 보관을 해서 우리가 이런 걸 가지고 앞으로 엄밀하게 더 추적할 수 있는 그런 방향으로 행정력을 집중하는 게 옳은 게 아닌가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네, 그 말씀하신 대로 이제 그 미국 같은 경우는 바로 직접적으로 현금을 하지만 이제 저희 대한민국 같은 경우는 이제 화폐 또 그리고 이제 그 또 사용 시기가 또 있고 또, 또 사용처가 또 정해져 있고 이제 뭐 대형마트는 안 되고 지역 상권과 골목 상권들을 위해서 이제 하는데 그런 면에서는 대한민국 좀 그런 것들은 또 잘 적용해서 도입하고 있다고 생각하는데, 그래서 이제 어차피 저희가 계속 이제 하나하나씩 살펴보겠지만 이제 세 번째로 논의할 게 이제 현금 지급과 미국이나 유럽 이런 데서 하고 있는 현금 지급과 또 저희 대한민국에서 하고 있는 또 지역 화폐라든지 무슨 또 상품권 이런 형태로 지급하고 있는 이 두 개에 대해서 앞, 앞에서도 설명해 주셨지만 조금 더 자세하게 한번 설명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그 사실 그 이제 또 요 이슈를 또 보면은 이제 이 경제학적으로 보면 우리가 이제 이런 그 효용이라는 거, 그러니까 그 만족도의 개념으로 이제 뭐 이해를 하시면 되는데요. 저도 효용이라는 측면으로 봤었을 때는 현금이 가장 높습니다. 왜냐하면 탄력도가 높아가지고, 그러니까 자유도가 높은 거죠. 돈을 어디에 쓰든 탄력도가 높은 거죠. 그래서 그 효용이 가장 높은데요. 이러한 그 현금은 소비 대신 저축이 가능하다든지 또는 이제 그 경제 안정화를 꾀하기 위해 어떤 정부 정책에 따른 목적 시행을 해야 되잖아요. 근데 그런 거를 실행하는 데 있어서는 목적 달성이 어렵다라는 측면이 있는 거죠. 왜냐하면 마음대로 다르게 써버릴 수가 있으니까 예상하지 못하게. 그래서 이제 내수 진작과 같은 이런 목적 달성을 위한 그, 그, 이 정부 목적적 용도로서는 지역 화폐보다는 효과가 떨어질 수 있습니다.
음.
그래서 이제 지역화폐로 지급하되 사용처를 기존의 소상공인, 자영업자로 제한해서 상권을 이렇게 융성시킬 수 있게끔 재발, 재, 어, 이렇게 다시 이렇게 강화시킬 수 있게끔 하는 형태로 집중한다든지, 또 이를 통해서 소상공인이나 자영업자가 소외할 수, 소외되지 않도록 이 정부가 어, 다른 형태로 지급을 한다는 측면에서는 또 다른 측면에서 보면 권장할 만한 거죠. 좋은 아이디어라고 이제 볼 수 있는 겁니다. 다만 이제 현금 선호로 인해서 이제 불법으로 이제 생기는 문제가 있는 거죠. 사람들이 상품권을 가지고 상품권이나 지역화폐를 현금화하기 때문에 시민들이 의도치 않게 범죄자로 될 수 있다는 거죠. 엄벌에 처한다든지 뭐 이렇게 이제 한다지 않습니까? 이런 부분을 막기 위해서는 결국 어, 또 어느 정도의 그 가계 재정에 압박을 받는 시민들의 경우에 있어서는 좀 다른 형태로 쓸 수 있게끔 하는 것도 어느 정도 허용을 해서 필요하지 않겠냐. 예를 들면 카드, 이미 이제 카드를 많이 쓴 경우에는 이미 카드를 먼저 갚고, 그럼 이제 연체금이 안 물잖아요.
음,
그러면 이제 그 다음에 카드 쓰는 부분으로 해서 또 어느 정도 시간을 벌 수가 있으니까, 그래서 카드 사용료 대체를 한다든지, 또는 이제 어 월세를 낸다든지, 그죠? 이런 것도 또 굉장히 중요하지 않습니까? 어차피 이게 이제 그 경제 자체를 돌아가게 하면 하나 중요한 요소가 되니까. 그다음에 제세 공과금 등에 대한 부분들을 현금처럼 이렇게 쓸 수 있게끔 허용해 준다는 부분, 이런 부분들을 우리가 좀 대안으로 이렇게 제시를 하고 소, 저 시민들에게 자, 이런 것들이 우리 지역화폐를 쓰지만 예외상으로 이런, 이런 것들은 될 수 있습니다라는 것을 미리 선포하고 그다음 관련되어 있는 것들을 보완해 가지고 빠르게 좀 제안을 해주면 잘 될 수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좀 듭니다.
네, 그 말씀해 주신 대로 특히 이제 대한민국이 워낙에 이 빠른 시스템에 잘 적응하는 정말 이 미국이나 다른 나라하고는 비교할 수 없을 만큼 이 행정력이 너무 높기 때문에 말씀하신 대로 좀 제도화 시켜서 특히 아까 말씀하신 이제 카드 저기 대납이라든지 이런 건 이제 개인 신용도에도 영향을 미치고 또 당장 임대료 월세 같은 경우도 정말 필요할 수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좀 그런 보완적인 제도들이 좀 도입이 좀 되면 좋을 것 같고요. 그다음에 이제 마지막으로 하나 더 이제 얘기해 보면 그 이 재난 기본소득 재원 마련을 위해서 이제 국가의 이제 재정 여력이라든지 재정 건전성 문제가 이제 또 하나의 좀 쟁점이 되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 좀 더 설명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이런 부분들도 사실은 좀 저희들이 그 실제 데이터가 없기 때문에 실제 뭐 엄밀하게 측정을 한 거는 아니거든요. 아니지만 기본적으로 이제 우리가 여러 가지를 고려했을 때 현 정부가 긴급재난지원금 지급 대상 기준을 소득 하위 칠십 퍼센트라고 이렇게 발표하면서 그 필요성, 효과성, 형평성, 제약성 등을 종합적으로 검토해서 결정했다고 발표했습니다. 뭐 어느 정도로 이렇게 시뮬레이션을 했는지는 이제 모르겠지만 이게 뭐 사실 어느 정도 정부 기관에서는 정부 정부 측에서는 측에서는 이미 이런 데이터가 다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을 잘 했으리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이게 여론하고 상관없이.
근데 이제 결국은 이제 우리가 마이너스 경제 성장률이 지금 이제 나타나고 있고 올, 올해 이천이십 년에 이제 이런 부분들이 아마 나올 것 같은데, 이게 이제 어느 정도로 파급 효과가 언제까지 될 수 있는지를 모르니까 정부 쪽에서는 또 이제 어, 추가 재정 역할을 어, 할 수 있게끔 어, 또 혹은 국채 발행 여력 등을 이렇게 축적해 놓고 미리 이제 예비적으로 이걸 보완을 해야 될 것 같은데요. 뭐 아까 우리가 저희 조동인 이사님도 말씀하셨지만 미래가 어찌 될지 지금 전혀 모른단 말이죠. 일단 구멍 난 거는 이제 어쨌든 이제 메워야 되는 게 일단 급선무고, 지금 현재 그 여러 가지 전 세계가 장기적인 경기 침체 국면으로 들어가고 있을 때 상대적으로 우리가 어떤 부분들이 우수한가에 대한 이런 것들을 파악하는 그런 작업들이 또 동시에 나가서 수출을 어떻게 늘릴 수 있고 어느 부분들이 우리가 강점인가에 대한 것들을 파악해서 이런 전략을 세우는 것들이 동시에 들어가야 될 필요가 있는 거죠.
음.
그러니까 이런 것들은 단순하게 재정적인 문제로만 들어가는 게 아니라 경제 전반에 대한 면밀한 검토가 꼭 필요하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현재 지금 한국의 재정 건전성은 지금까지 알려진 바로 보면은 국제적 수준에서는 좀 양호한 편이다. 그리고 이제 추가적인 재정적 여지, 그 재정 적자의 여지가 좀 있다라는 게 일반적으로 좀 보는 보편적인 그 의견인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이천십팔 년 기준 그 오이시디 평균 지디피 대비 국가 부채 비율을 살펴봤을 때 한국이 그, <clears throat> 그, 그 일반적으로 이제 우리 오이시디 평균 지디피 국가 대비 부채 비율이 백십 퍼센트 정도 되는데 한국의 그 한국보다는 한 사십 퍼센트 정도 더 높다고 지금 보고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일본 같은 경우는 이백이십 퍼센트 정도 되죠. 그 다음에 이제 이탈리아, 프랑스도 다 백 퍼센트가 지금 넘거든요.
음.
그래서 이제 이런 거로 봤을 때는 우리가 지금 재정적으로 조금 여유가 있지 않나 이렇게 싶고, 지금 여러 가지 지금 나오는 거를 봤을 때 다른 나라에서 굉장히 우리나라에 대한 관심도가 지금 높아지고, 이거는 뭐 브랜드를, 국가 브랜드를 올리는 거는 뭐 이렇게 우리가 아무리 저기, 저기 뉴욕 그 타임스퀘어에서 이렇게 타임스퀘어에서 아무리 광고를 하더라도 사람들이 관심이 없잖아요. 그런데 어 저기 메릴랜드 주지사가 전 저기 미국에다가 되는 데다가 아유 어 저기 감사합니다 그러고 한국말로 인사하고 이러는 그런 상황에 그 광고 효과라는 건 어마어마한 거거든요. 다 아는 거예요. 이게 한국이 대단한 지금 이런 거에 그 장점이 있고 강점이 있다라는 거를. 그래서 이제 그 이런 일시적 재난을 맞았을 때 이 재정 적자를 그 재정 적자를 어떻게 볼 것이냐, 적자 재정을 어떻게 볼 것이냐에 대한 문제는 결국은 임시적이고 단기적이고 일회성에 그치기 때문에 이러한 부분들을 그 재원 마련을 하기 위한 다양한 방식, 이번에도 이제 국채를 발행을 하겠다라는데, 실제 국채에 대한 또 그 다른 나라의 저, 저 아이엠에프에서 우리나라가 그런 거에 국채를 그 공신도를 인정해주는 형태로 가서 이제 그런 부분들로 이제 앞으로도 우리나라 더 이렇게 위상이 높아질 텐데요.
음.
여러 가지 방식들을 저희들이 다 고려를 해서 이 결정을 해야 되는 부분들이 있는 거죠. 그 이외에도 이 긴급재난 그 지원금을 전 국민에게 주고 난 뒤에 어떤 식으로 우리가 이런 부분들을 보완할 것인가에 대한 것들은 시간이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런 부분들을 보완해 나가는 것들이 더 중요한 부분이 아니냐라는 게 지금 이런 긴급성에 있어서는 제일 이슈가 되는 게 아닐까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예를 들면 뭐 연말 정산의 문제도 있고 종합소득세 신고를 통해서도 이런 부분들을 보완할 수도 있고 이렇잖아요. 근데 이런 부분들을 뭐 지금 이제 합의를 해가지고 이야기를 했지만 벌써 이제 두 달째 지금 거의 지연이 되고 있다는 게 효과성이 점점점 떨어지지 않을까 이렇게 싶은데요. 걱정이 되는 부분이 이제 그런 게 제일 걱정이 된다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네, 그 말씀해 주신 대로 이제 이 단순히 이제 이 재정의 그 지출에 대한 이제 보전을 위해서 참 다양한 이제 방식들이 이제 좀 도입이 돼야 되고, 또 국가적으로도 이제 특히 이제 그 한국에 대한 이 브랜드 가치가 이번 계기를 통해서 뭐 반사적으로 이게 좀 좋아지긴 했는데, 그 이런 것들을 좀 잘 살려서 이제 수출 확대를 한다든지 이제 의료 산업이라든지 관광 산업 향후에 이제 이 대한민국의 시스템을 또 시스템을 또 또 팔고 여러 가지 이제 이런 다각, 다각적인 이제 이 국가적인 이 정책들이 이제 좀 도입이 되고 또 시도가 돼야 될 것 같은데요. 당장 어제 기사에도 이제 중국 같은 경우도 이 전 세계적으로 이제 갑자기 이제 수출 물량이 많아지다 보니까 샹하이 공항에 이제 비행기, 화물 비행기만 이제 두 배 이상의 이제 평, 평년보다 훨씬 많아지고, 심지어는 이제 뭐 캐나다라든지 이런 데는 물건 실러 왔다가 빈 비행기로 돌아가는 이제 중국의 문제로 인해서 이런 것들이 있는 걸로 봐서는 이제 중국 같은 경우는 이제 오히려 이 기회를 어떻게 자기들, 자기들에서 시작되었지만 어쨌든 이제 그거를 또 빨리 그 극복하고 또 이제 다른 방향으로 모색하고 있는 것처럼 저희 대한민국도 이것들을 좀 잘 이제 거의 이제 좀 예, 일, 한 자리 숫자의 이제 확진자가 이제 줄어들었으니 이제는 이제 경제 회복을 위해서 좀 준비해서 이제 전 세계적으로 이제 이 브랜드 가치를 활용할 전략이 좀 필요할 것 같고요. 이제 마지막으로 이제 교수님 말씀해 주신 대로 결국엔 이 긴급재난지원금하고 이 재난기본소득에 아까 저에게 말씀해 주신 긴급성과 이 효과성 이 두 가지가 이제 핵심인데, 이 기대 효과가 어떻게 될 것인지 또 이런 것들이 또 사회적인 의미가 어떻게 되는지 마지막으로 좀 종합적 의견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예, 저희들이 준비할 때는 일단 이제 백 퍼센트 합의에 대한 부분들이 안 나와가지고 이런 부분에 대해서 이제 뭐 좀 더 토론해 보려고 했었었는데요. 어제부로 이제 그런 것들이 합의가 돼가지고 백 퍼센트 지원금을 지급, 어, 어, 긴급재난 지원금을 지원하는 걸로 이렇게 이제 공식적인 의견이 나왔기 때문에 여러 잡음에도 불구하고 일단 기부를 조건으로 하는 이런 전국민 지급이 공식적으로 정부의 의견이 되었다 그러면 현재에서는 이런 긴급성을 바로 실행할 수 있게끔 하는 게 무엇보다도 제일 중요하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음.
어, 소 잃고, 진짜 이거는 소 잃고 그 외양간 고치는 그런 길이 안 되도록 최대한 빨리 실행을 해야 되는 게 중요하고요. 두 번째로 이제 이런 부분들을 통해서 이제 어, 우리 그 시민들이, 시민들과 국민들이 그 소비에 대한 인식을 정확하게 하고 이런 부분들이 사, 사치품으로 가지 않도록 이제 정말 우리가 이 필요한 내용으로 이렇게 돈을 잘 쓸 수 있게끔 어, 이 바라보는 게 되게 중요할 거고요. 또 하나 저는 더 이렇게 여기에 add하고 싶은 게 추, 추가하고 싶은 부분은 뭐냐면, 정부에서는 이런 것들을 그럼 시뮬레이션 할 수 있느냐? 도대체 합의소득 우리가 구 분위로 나눈다, 혹은 십 분위로 나눠가지고 십 분위로 나눈 사람들이 돈을 이만큼 썼을 때 이게 도대체 정부에 얼마만큼 어, 산업에 기여를 하는지.
음. 아, 효과. 음, 음,
왜냐하면 우리가 아까 제가 말씀드렸듯이 이 그 소비적인 그 시민들이 쓰는 이 consumer죠. 그, 그 소비자들이 돈을 쓰는 거에 따라 가지고 어느 산업에 얼마만큼 돈이 들어가는지를 시뮬레이션 할 수 있어야 되거든요. 근데 이걸 시뮬레이션을 어떻게 했느냐? 그럼 이게 다른 산업이 연관이 돼 가지고 어떤 식으로 이런 부분들이 경제 회복이 되는 데를 회복이 되는지를 평가할 수 있느냐. 우리가 시나리오가 예를 들면 열 개 부분으로 나눴다 그러면 열 개에 대해서 우리가 시뮬레이션을 돌려보면 되잖아요. 그래가지고 그 조합도 해보고 이렇게 해서 이제 기본적으로 큰 시뮬레이션 칠십 퍼센트 잘랐다 그러면 칠십 퍼센트, 육십 퍼센트, 팔십 퍼센트 해가지고 세 개만 해보더라도 시뮬레이션을 돌려보면 그 경제에 어떤 식으로 돈이 그 저기 영향을 미쳐가지고 우리 경제가 회복이 되는지를 살펴볼 수 있을 거란 말이죠. 뿐만 아니라 우리가 산업을 갖다 전략 산업을 본다 그러면 그 전략 산업에 대한 것들을 어떤 식으로 시뮬레이션 할 수 있을 것이냐, 이런 것들을 갖다 평가할 수 있어야 되는데요. 이런 것들을 지금 이제 하기 위해서는 이제 모델을 만들어야 되고, 모델 만들어 가지고 평가를 해서 결과물을 보여주면 되거든요. 국민들에게. 자, 봐라. 우리가 시뮬레이션 했더니 이런 이런 결과가 나오더라.
음.
네, 이런 것들을 해야 되는데 이게 지금 이제 이미 그런 국가적 모델을 만들어서 이런 것들로 빠르게 테스트를 할 수 있는 그런 길이 무엇보다도 중요할 겁니다. 앞으로 재난이라는 건 언제 어디서 어떻게 발생될지 모르거든요. 이러한 것들을 빠르게 평가할 수 있는 이런 시스템을 구축하는 게 당장 이런 것들을 실행하는 것과 함께 동시에 어, 진행하는 것이 제일 필요할 문제가 아닐까 이런 생각을 또 해봅니다.
아, 네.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 그, 이제 말씀하신 대로 이 정부 정책에 대한 이 정책에 대한 평가, 그리고 이 평가에 대한 시뮬레이션. 왜냐면 이런 것 저희가 사실은 정말 가슴 아프지만 오 년 전에 이 메르스를 통해서 이 감염병에 대한 이 대응 체계와 이런 것들을 구축했고, 그런 것들이 어떻게 보면 지금 이번 이 코로나 바이러스 사태에 이제 적용을 되었고, 한국이 정말 그만큼 이 보건 강국으로서의 면모를 보였다라면, 저희가 이제 이런 이제 경제적인 회복과 이런 것들도 이번 기회에 좀 같이 종합적으로 좀 준비를 해서 평가도 하고, 또 그 평가에 대해서 또 잘잘못도 한번 따져보고, 그래야 이제 저희가 말씀하신 대로 다음 재난, 또, 또 다른 재난, 앞으로 이 기후변화 등에서 어떠한 재난들이 어떻게 발생될지는 모르겠지만 그런 것들에 대해서 정말 긴급하고 효과성 있는 정책들을 더 잘 펼칠 수 있을 거라는 생각을 하게 됐었습니다.
형평성도 없고 담보해야 되죠.
형도 아, 네.
네,
네, 오늘 방송 이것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